안녕하세요, 미니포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뭐 만들지 않고 뭐 소개만 해드릴 건데, 제가 방금 모닝빵을 만들었어요. 네, 여러 개를 만들었는데 그나마 잘한 게 이거예요. 근데 이거를 좀 평가를 해주세요. 근데 좀 평가긴 평가인데 되도록이면 제가 상처받을 만한 말들은 좀 자제해 주시고요. 예를 들어 진짜 못 만든다, 뭐 그게 모닝빵이냐 막 이런 말들은 자제해 주시고요. 예를 들어 채색을 너무 진하게 한 것 같아서 채색을 좀 연하게 하면 좋겠어요. 그런 말 등의 평가를 원하지, 제가 아까 예시를 알려드렸죠? 그런 말들을 하면 제가 신고할 거예요. 네, 거의 다 신고할 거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거 평가 좀 해주세요. 근데 솔직히 제가 생각해도 채색 좀 진하게 한 것 같아요. 처음 만든 거라. 자, 제가 달치님 거 방법을 살짝 베꼈는데, 네, 그 다 베끼지는 않았고 몇 가지 방법만 베꼈는데 달치님 거랑 완전 딴판이죠. <laughs> 하여튼 악플은 신고할 거고요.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평가, 좋은 평가 부탁드립니다. 제가 말한 좋은 평가는 그렇게 뭐 잘한다 그런 평가 말고요. 그 욕 같은 거 막 못한다고 하는 말을 안 쓰는 좋은 평가입니다. 이것으로 끝내도록 할 텐데요. 평가 많이 해주세요. 안녕.